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어? Hello. 아.
일 킬로미터 앞 버드실 사거리에서 지정실.
야, 별명 좀 봐.
아 진짜.
별명 서로 지어줬어.
야 근데 패딩 부럽다.
예쁘지?
막 입어도 되잖아. 어.
맞아. 뒤에 봐봐. 예쁘지?
응. 아, 근데 흰색 이거 색깔 잘 뽑았다.
그치?
응.
너 학생회. 어, 차장 지원하지 그랬어.
자, 그 다음 앞으로.
개특별히 나부터 하나? 오빠부터 하나?
글로벌 경영학과 이일학번.
그러니까 저는 마음만 이삼학번이 일구학번 글로벌 경영학부 박도현입니다. 네, 저는 좋아하는 거는 운동 아니면 뭐 전시회 이런.
아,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경영학부입니다. 야, 나, 나 현아는 일단 발랐고, 나 여, 다경이 못 바르고, 아, 아 예인이 내가 발랐고.
이제 이제 나? 다경이 다경이 잘 마셔?
다경이 잘 마셔.
요즘 잘 마셔.
다경이 원래 잘 마셨었잖아.
너 원래 잘 마셔.
아, 나 세연이는 근데 아.
근데 도영 오빠 살짝.
예, 냉모밀. 어, 예, 짜.
아니면 하나 더 있지 않았어?
잘 먹겠습니다.
어, 엄청.
잘 먹겠습니다.
와사비 안 필요해, 괜찮아?
기자 넌 다 뺏겨도 말 할 말이 없어.
필요해요. 얼마나 드시게요? 안 나와요?
아, 나 안 좋아해, 와사비.
갑니다.
지금 살짝 빨리 먹어야 돼서 기분이.
어, 나 이거 콘텐츠로 써야겠다. 소식자가 돈가스 먹는 법. 오빠 배불러?
<laughs> 아, 이거 왜 이래?
다 먹었어? 다 먹은 거야? 아니, 왜 낯가리냐고.
이제 너의 그거 영상에 거의 나오는 사람들은 포커스잖아. 그러니까 낯가리지.
아, 이제 남이다?
응? 야, 나 한마디도 안 했는데. <laughs> 나 얘가 이승민한테 존댓말 쓰길래.
누가?
예.
존댓말 쓰는데?
응?
회장님이신데?
아, 작년에 박도영은 회장이 아니었다?
야, 이거 잠깐만 꺼봐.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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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안 봐, 절대 안 봐.
와.
그거 유교보이구나.
그걸 지금 편집하고 있어?
나 일단 먹고 진짜 아.
좀 서둘러 하자 효림아.
그거 아,
언제적이죠?
진짜.
그게?
그거, 그거 한 삼 주 뒤에 올릴 건데.
언제적이죠?
야, 한 두 명 마시냐?
저, 저, 저번 주? 응?
구독자 줄어요.
다 네 명이 네 명이야.
구독하지 마.
우리 쪽에 있는 써.
못해도 일주일 후에는 나와야죠, 영상이.
저랑 준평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긴 한데 미안해.
아니 그러다 가끔씩 뭐야 약간 술 마시고 싶을 때가 있나 봐.
요림티비 실체.
그러면 와. 와서 같이 술 마시는 거. 아니야, 나 취하면 나 집 가.
언젠데? 뭔 집을.
오빠 술 권유하잖아. 술 마시라고.
야, 그건 어쩔 수 없어.
오빠는 취했다고 생각할 때는 오빠가 필름이 끊길 정도일 때야. 만취했을 때 취했다고 생각하니까 오빠가 그게 문제인 거야.
아주 맞는 말이었어.
응. 오빠가 취했다고 생각할 때는 평범한 사람들은 만취해가지고 토를 막 갈길 때야.
그러니까 근데 솔직히 효림이도 취한 게 아닌데 여태까지 그럼 안 먹고 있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아, 그거 아니긴 해. 난 진짜 취했어.
물 한잔 마실게. 여기 포커스 단대질인데.
아니 뭔 소리 하고 다녔지?
돌아 근데 너무 영상 안 올리지.
올라온지도 몰랐는데?
아, 이번 주 안 올렸어. 이번 주 좀 쉬었어.
나 그러니까 구독자가 안 오르지.
어.
맞긴 해.
일 년만 기다려 너.
네. 오늘 또 밥 샀으니까 느끼는 거지. 오늘 정성 체중.
그러면 이거 컴퓨터 책상 하나 있는 거 다 치워야 될 듯.
우리 좀 이따 밥 먹어야 돼갖고.
근데 시설에 여자 가도 될 듯?
찰떡이야.
그러니까 무거운 거 들고 하는 거 아니니까. 음, 맞아 맞아.
오전 나 열한 시에 끝나는 거.
야간 수업이
꾹?
어, 됐어 됐어.
됐어?
일하는 모습 찍어야지.
난 그럼 일 안 하고 찍기만 해도 돼?
아, 아니지. 응. 어.
내일도 하면 돼.
내일 불러주세요.
아니 진짜 학원 회의 끝나고 잠깐 갔다 와.
아, 씨. 나 일하는 거 맞아요.
연락 많이 왔어 근데. 뭐지? 어 연락해 연락해. 좋아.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가자.
회장들이랑 처음 하는 거라고?
아!
그죠?
아!
야, 나 공복이야. 아무 냄새도 안 날걸?
공복이라 근데 냄새 안 날걸?
아, 근데 좀 기분이 안 좋잖아.
아, 자, 카메라 인사.
안녕.
유하.
야, 이것 좀 봐.
어디 여기서 해요?
<laughs> 이거 원래 자랑해줘. 듣보 유튜브. 어, 여기서 해.
일단 저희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있습니다.
됐어요.
어, 추가적으로 봐요.
일단 첫 번째 안건 출범식.
레크를 하는 애들만 아마존 하면 되는 거야?
어, 레크를 하는 애들만 약간 들어갈, 의원관 들어갈 때 우리가 뭘 나눠줄 거잖아.
근데 그게 하왕이 아닌데? 노란색 원하시는 거예요?
하로.
혹시 그거 있어요?
응. 걔 그거 친목방에 있더라고.
얘가 이렇게 못 참지.
야, 왜 그래? 일지방 사무라고.
아, 그래요?
어, 잘해줘.
화이팅해요, 화이팅!
안녕.
화이팅! 포커스 화이팅!
화이팅.
아니 왜 이래?
진짜 안 맞네.
아, 아니 아니 아니.
잘 먹겠습니다.
이거 아.
이거가
공재야.
스러워라 이런 느낌.
끝.
어머, 당황스러워라.
전화해서 말해요? 어?
잠만.
아 이거 공지할 거 한 번에 종합한 다음에 한꺼번에 하자.
아.
아, 이것도?
어, 너네 하고 싶은 말 해.
네, 축하드려요. 네. 은채야, 사무차장 축하해. 너 혹시 내일 시간표가 어떻게 돼? 아, 그럼 언제 끝나나? 너 내 전화번호 저장해놨나? 아, 진짜? 어, 알았어. 내일 봐. 고생했어. 아.
지수가 한마디 하자.
위하여!
Oh shit.
아, 짠치기 싫은데?
애인 있고 예림이 날 뻔.
빵빵, 빵빵이.
지수 형한테.
짠할까요? 짠메리.
짬베리 짬베리 짬베리.
어, 난, 난 괜찮아. 나 너네 편한 대로 해.
면접도 기대 이상으로 잘 봤어.
아 그래?
마실게.
안돼 그 막 그 마트에 한우 사.
맛있는지.
마시자고? 나도 몇 번 마셨어. 너 눈 남은 것 좀 봐. 나 아껴 먹는 거야, 지금.
그 기획국.
아니
드립친 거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제, 제대로 안, 제대로 안 했나?
일단
끼. 한 번에? 원샷 땡. 원샷.
그래.
몇 번을 곡 씹어 드세요?
대석인 줄은 너.
근데 얘도 옥지 닮았어.
저러고?
약간
누나 뽀뽀 한번 해줘요.
빵빵아!
뭐라 뭐라고?
나 유한 오빠로 해줄까?
현아 누나 얼굴 보니까 기
어, 해봐 해봐.
이 해줘.
빠진다 안 자네.
아, 이 쑤시고 싶다.
요!
요 한.
아, 요지 없나?
요지요?
한 개만 줘. 안 웃겨?
걔는 아니죠.
나도 나올라.
찌얌.
조금만 나온 게 아니라.
아니, 그리고 내가 왜냐면 내일도 그럴 거라는 예상이 왜 들지? 너 어떻게 왔는데? 학교에서 여기는? 택시 탔다고?
나 나중에 뭐 어떻게든 집 가겠지. 써. 돈 보내지 마. 한번 내줄게. 참. 레드벨벳 뻑하면 킹받. 미친. 잘 쓰고 줘요.
없이 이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구조로 넷플릭스를 이미 구축해 놨잖아요. 근데 다음 달에 갑자기 일억 명이 됐다. 말도 안 지금 현재 소셜미디어의 플랫폼 기준이죠.
아니 용재야, 근데 너 새우, 새우튀김 먹을래?
근데 웅재야 이거 먹어도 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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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재 얘기? 언니 삼겹살 먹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내가 볼 때 이거 다 먹으면 우리 회의 시작해.
아, 그 정도 아니야.
응, 한
한, 한 시간 정도.
아,
재밌다.
아.
하나 먹어. 아, 진짜 먹어.
여기 냉모밀 별로다, 야.
뭔 차이야?
예, 좀 별로인 것 같아.
맞아, 막 맛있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응.
그냥 재주문하진 않을 것 같아.
응. 근데 돈까스 맛있어요 언니.
그래?
<laughs>
농락.
오빠 냉모밀 한 입 먹어, 지수 오빠.
언니 오늘 달구지 찼죠? 그쵸 그쵸.
이거 이거 나.
아 그쵸. 얘 머리.
아니? 그치? 웃기지 이건.
닮았어.
아니,
겁나 닮았어.
사월 청소국 순서는 알아서 정하세요, 형. <laughs>
어, 뭐야? 왜 우리 또 없어?
아 그때 저거 피고 때.
그 피구.
아, 아, 게이드.
진짜 게이득. 어어어? 여기는 여기는 아닌데? 어, 그
아니 여기서 말릴 수 없잖아. 집에서 말려가지고 와야지.
폼 좋다.
왜?
그니까 왜? 어?
회장님한테 그냥 막 막 그냥.
나대 막?
근데 말른다니까 자꾸.
아 예.
아, 말나야.
아, 저 말 안 났어요.
그래도 일구학번인데 얘나 그러지 마.
아유 아유.
그래도 나이 꽤 있으셔.
아, 저 말 안 났어요.
나 더, 더 짜증난데?
말 안 났어.
<laughs> 나이 좀 있으셔.
스물다섯이면은 저 되게 전성기 전성기.
전성기야. 근데 얘 꾸미면 괜찮을 것 같아.
그럼 지금 안 괜찮다는
<laughs> 저격 저격.
아
승민 오빠가 근데 반박을 안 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뭐.
아 왜?
괜찮아 웅재야.
괜찮아, 웅재야 또 뭐야? 왜 고백 안 했어?
호감 갔다고 어떻게 고백을 하냐고.
예인아, 현금 영수증에 안 돼.
네.
아, 이거 할 수도 있죠.
그 연애 프로그램 일단 좀 줄이세요.
진짜요? 다시 해야겠네요.
그니까 얘는 호감이면 좋아하는 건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너
너 지수한테
네.
이때부터 다시.
호감 없어?
아 공부 안 돼요 오빠.
네.
화장.
아니 사람으로 사람 대 사람으로서 호감도 없어?
어, 화장품 출고 안 돼. 그냥 밥이랑 커피 같은 거.
사람으로서 호감도 없는데?
너한테 호감 없대 지수. 아니 지수가.
나 오빠 나한테 호감 있어?
아니?
아니 호감이란 게 왜 없는 거야?
<laughs>
아, 이 사람으로서요? 아, 그러면 다, 전 다 좋아요, 저희.
그니까 어. 그치 나도 그 말인데.
이성적 호감하고 그 사람으로서 호감은
치우기빵 할래? 아니면 그냥 치울래요?
치우기 그냥 치우죠.
그냥
이러면 웅재가 치우는 거야?
아니 내 건 내가 치워야지. 네 건 네가 치우고.
야, 이성 어 호감이 없네, 웅재.
야, 호감이 없네. 상처야 이거 상처야.
나 근데 다른 데 가면 망고만 먹어.
아. 아 근데 여기 진짜 맛있어요 여기.
그치 윤서야, 나 망고밖에 안 먹지. 카페 가면은 아이스티 아니면 망고 아니면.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니까.
<laughs> 전 모르죠.
<laughs> 뭐.
예? 뭐요?
카페를 간 적이 있나요?
<laughs> 아! 아 원초적인.
너무 티야, 너무 티야.
아니 왜 없어? 몇 번을 갔는데.
맨 처음 만났을 때 말고는 기억 안 나는데.
그런
어디 가까이 와주면 안 돼요? 자리 정했어요 우리? 이거 모르나 설마 승민 오빠가 삘났어.
그거 말고 그 임원용.
그니까요. 얘네만 육조지.
아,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컴퓨터 버전.
구십일 점. 근데 너무 조그맣지 그 우드라. 아니 우드라 우드라.
우드라 우드라 조그매요.
왜? 아, 아, 왜?
너 왜 포커스 톡방에 내 얼굴이 돌아댕겨?
어? 내 오빠 얼굴, 내 뭐, 뭐? 무슨 사진?
죽을래?
뭔 사진?
몰라, 넌지 누군지 모르겠는데.
나 아니야. 아, 그 유튜브 영상 영상 찍어놓은 거 올렸, 올렸나 내가? 편, 편집하면서 웃겨서.
아, 아.
음, 이거 아 그러면 제가 너가 그 위에 제목을 쓸 거거든?
네.
그걸 너가 만들래?
네, 저 노트북 들고 왔어요.
근데- 아 진짜로? 무거운데 들고 왔어? 로고 한 다음에 임원 시간표 뭔지 알지? 느낌 느낌.
느낌 느낌 알죠?
알아? 그냥 그렇게 하자 해서 그 복사해서 코팅해가지고 그것도 자르자. 로고를 아예 하나. 뭔지 알지?
네.
음. 아 근데 비- 배경이 하얀색이 이쁘긴 하다.
밥 먹으러 갔다 하자.
아 라고 할 뻔. 아 저기 바빠서요. 회의록
다 왔어? 되게 많아 보이네. 안 온다 했어.
오늘 못 와요.
못 온다 했어.
오늘 못 온대.
시설 차장? 응. 오늘 처음이니까 너랑 나랑 둘 다 쓰고 한번 비교해보자. 네, 아무도 안 읽는다니까 그거.
나 읽어.
그래요? 오빠 읽었어요? 아 근데 저번에 오타 못 잡으신 거 보니까 저번에 오빠는 오케이 했는데 윤수 오빠가 오타 잡으셨는데. 그치? 아 너 없었을 때구나.
세림이가 알아서 잘 하겠지 이 마인드는.
아 우리 임원용 내가 하나 있어? 너? 아 근데 내가 양식 조금 바꿨다. 내가 다시 보내줄게. 녹음해야 돼. 알지? 아니 내가 할게.
삼월 십이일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각국 진행 상황부터 오른쪽.
그래서 업로드했고
그 임원 조직도는 언제까지 될까?
임원 조직도는 지원금도
아니 완전히 보고 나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최소 다섯 명이니까 더 해도 돼.
원래 차장 차장 치는 게 원래
근데 맞아. 근데 너는 왜 안 출라 해?
저는 국장이니까요. <laughs> 그러면은 다경, 윤수 그리고 차장. 어, 홍보 근데 너 너무 바쁘지 않아?
그니까 너 괜찮겠어? 왜 이렇게 간...
아니 현아가 근데 집에서 혼자 연습하긴 했어요.
아니 그니까 간절한 눈빛을 갑자기 나한테 보내는 거야.
아니 써줄게 알았어 써줄게 써줄게. 어제
예림이도 출 줄 알거든요.
아 너지?
그런 건 별로 안 비싸지 않을까?
지도 뭐 표정 좀 봐.
예, 안 비싸게 보여서. 저 엘자팔도
테이프를 붙이면 안 되나? 막 꽃 모양 만들어가지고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풍선 그 이렇게 바람 부는 거 있어요 지금.
다음 주 회의는 네 시에 하고.
아 고마워.
예인아. 응, 나 아무도 안 마셔.
아 짠. 나 현아 마시 마시면.
야, 너 왜 자꾸 서로 죽이려고 네가 마시는 거지 왜 내가
나안 마시고 나 진짜
얘들아 맛있게 먹어. 오늘 현아가 산대.
이런 말을 전화할래?
알겠다.
저희 잘 몰라요.
자기가 세 모고 한 모, 두 모, 네 모, 다섯 모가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제가 두 모, 다섯 모 하면 선배님이고 선배님이 걸리신 거예요.
아니, 걸리면 그냥 마시. 아, 나 이해 안 가. 나 이것도 몰라. 어, 카메라, 카메라 고장난데?
진짜요?
아, 카메라 고장난데?